鏡の前ピタッと並ばされて、これがええなって勝手に決められて、柔らかい声出せるけど返事は求められてへんのやろ。リボン結んで可愛くして喋らん方が可愛いなって言うけど、名前も知らん。あんたのために笑ってるふり上手になったわ。
자, 오늘 아침 삼겹살. <laughs> 쯔쯔쯔. 헤헤. 아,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 아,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야, 구내 선반 구간 금지 물품 라인.
어머, 어머. 아니, 바퀴 너무 바닥에 땅바닥 땅 박지 않았어?
아니, 비 오잖아.
아, 저기요. <laughs> 내 생각엔 저번에 절로 갔단 말이지? 근데 일로 가도 되지 않을까? 아, 일로 가라. 일로 갈게. 고쳐줄 거야. 뭔가 따라가면 될 것 같아. 아.
저희 지금 이치란 라멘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약간 개목줄 같아.
아니거든요. 드디어 드디어 5단계. 미친 것. 미친 것. 진짜 내가 이 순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랐어. 얼마. 이렇게 하면은 그냥 우산 잡고 있는 사람처럼 보이겠지?
개 많은데?
지금 여기 맛있겠다.
그니까.
그 맛이 날까?
삿포로에서.
미친 것. 포지티브. 나 먹어도 돼 먼저? 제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 아 잠시만, 발 뭐예요 이거?
죄송띠, 죄송띠, 죄송띠.
<laughs>
죄송띠. 징수.
와.
와, 우리 이따 가요.
버스 놓쳤어요. 준비하다가.
와, 이거 샀어요. 유나도 보여줘. 김.
오. 아, 이렇게 맨손으로 먹어야 되는 것인가요?
이거 해도 돌려야죠, 이거. 어, 귀여워.
음.
<laughs> 이걸로 해줘, 이걸로. 김밥으로. 아니, 김밥으로. 어. <laughs>
음.
맛있어? 천장이 두껍대.
야, 맛있다. 아, 미안해. 나 유튜브에 넣을 건데 모자이크 안 할 거니까 나올 거면 나오고 대신 모자이크 없어.
리바이다.
어, 리바이다.
리바이다. 리바이다.
대박.
어, 내 남편인가?
이거 실제 크기야?
어, 그런 듯?
진짜로?
<laughs> 그런 듯?
나보다 작은 것 같아.
어, 내 남편 아님?
진짜
진짜 어이가 없어. 어떻게 마르코가 나오냐고.
사실 내가 첫 번째로 하고 싶었거든? 근데 뭔가 얘 나올 것 같은 거야. 나는 마이너스 손이라서 항상 내가 뽑으려고 하면 안 좋은 게 나오거든.
나 동생 줘야지.
잠깐만, 얘들아.
응.
열어보자. 둘, 셋.
<gasps> 미쳤다.
우와.
어머.
공짜국 열어보자. 공짜국 맞겠지?
오, 이게 뭐지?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민망하여라.
어, 여기 아닌가 봐.
와우. 오. 서주희야, 일로 와봐라.
어.
너 알아? 지금 조명이 예쁘기 때문이야.
근데 얼굴은 안 예뻐. 머리만 괜찮은 것 같아. 저희는 지금 고기 냄새에 이끌려와서 무슨 가게 이름 모르겠는데
야, 이거 뭐야? 아, <laughs> 이거 돼 있네.
어디로 <laughs> 그냥 고기 먹으러 왔어요.
이거 김치. 이거 뭐야?
저희 주문을 이제 해볼게요.
그냥
진짜 미친 것. 미친 것의 향연이네요.
야, 이거 들어봐. 먹으라고 지금?
나봐.
<laughs> 난리 난리.
어, 좋아,
어때? 맛있어? 진짜?
오, 완전 시원해. 기린이잖아, 기린.
<laughs> 막 이래.
맛있다.
와우.
맛있는데?
맛있어?
응. 음, 맛있어.
야.
음,
야.
진짜 맛있는데?
우와. 되게 맛있네. 이게 여기서 스프 냄새 나더라고. 쫄깃해. 이거? 어, 그렇네.
그치?
아, 근데 이거는 냉장고 위에 있으니까 괜찮아. 너 이거 안 사봤어? 한 번도 안 사봤어? 아, 그래? 나 그거 냉장 보관 안 했어.
진짜?
완전 실온 보관이야.
어쩐지.
뭔 소리야. <laughs> 야, 갱아.
나 안 더웠어, 오늘?
나 더워.
자.
고마워. 미친. 미친 것.
야, 너 흑발했냐?
응.
언제?
나? 어.
곧 꺼질 유나의 폰에게 안녕.
안 됩니다.
좋아요.
아, 나 유부 할까? 어머, 나 유부 좋아하는데.
그러면 키친에 하나 잡을게.
그럴걸? 우와, 신기하다. 자, 하나, 둘, 셋. 아야. 너 안 됐지? <laughs> 미친 것. 빨리 대라. 하나.
근데 이거 얘 아파해. 안 아파.
오케이, 확인했어. 잘했어. 약속 제일 지키네.
제일 지키네?
잘. 나 그거 소리 나는 거 하고 싶어. 약간 벨소리나. 알지? 여기 3층까지 있지?
응. 3층에 끝이기.
오늘 좀 재밌을 것 같아. 와우.
안 보이지? 아니야, 이거에 속지 마. 속으면 안 돼.
잠깐만, 저쪽에 찍어보자.
이거에 속으면 안 돼. 살짝 나루토 느낌? 아닌가? 저건 종이야. 앞에 있는 건.
아, 그래? 그림. 이거 10초 맞추면 뭐 주는데.
진짜?
응. 먹어볼게.
깨뜨려줘.
미쳤군요. 됐나요?
손 닦아야지, 일단.
응. 이거의 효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심장이.
그러기 위해 제가 <laughs> 일부러.
오, 고능하신데요.
감사해요. 이거 젓가락 받침대인가?
어, 맞아.
사고 싶네.
나 하나 살까?
어, 사자, 사자.
이거 뭐야, 근데?
이거 당고, 당고.
이거 받침대야, 이것도?
그런 거 같아. 한번 해볼까?
아, 이렇게.
여기 밑에? 밑에 해볼까?
어, 타코야키다.
어, 해봐. 내려봐. 어, 귀여운데? 귀여워.
이거 하나 살까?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여운데?
나 이거 좋아. 뭐, 10,000원? 안 좋아. 낫또, 낫또.
너 어제 낫또 김밥 먹었잖아.
맞아. 나는 S 먹을게.
나도 S. 그냥 이거 그러자. 어, 세트?
나는 소스는 그냥 이거 할래.
이 세트 할 거야?
아니?
단품만?
응. 어, 그러게.
아, 따로 시켜도 되나 봐. S 사이즈를 하고 단품은 밥 시켜도 되나? 우와. 병. 맞다, 이거 열기 부족한 것 같으면.
마, 마.
왜 그래?
<laughs> 마. 어, 여기도 마츠모토 키요시야.
아, 여기서도 사실
캐널시티? 아, 우리 캐널시티 가는 거 아니야?
반다이 남코 가는 거 아니었어?
와. 와. 여기에 들어가고 싶다.
사진이나 찍어.
근데 이거 소스가 없나 봐, 양념. 음. 음. 국물 맛이 미친 것 같아.
어, 맛있다.
야, 비루 시켰어?
진짜 맛있다.
누나 맛집 인정.
나 처음 와본데? 모츠나베 3인분 시켜서 2인분 남기고 <laughs> 지금 다시 캐널시티 가는 중이에요. 뽑기 하려고.
언니 이거 뭐야?
초콜릿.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로? 고사리?
응?
고사리 같아.
너 이거 먹으면 진짜 눈이
진심이야?
메이지잖아.
잠시만, 나도 가야겠다.
이거 진짜 맛있어.
와, 이거 한 번에 다 먹을 것 같은데. 아, 내 피부. 이건 어때?
5시 4, 어? 네, 아, 4시 5, 6분.
3시간 잘 수 있다.
돈키호테를 12시 20분에 나와서 편의점 갔다가 와서 씻고 누웠더니 4시 6분이 되었습니다. 아이고. 그럼 안녕. 내일 봐요.
야, 우리 5분밖에 못 있는데?
응? <laughs> 어떡해? 우와. 우와, 가까워.
어? 뭐야? 살아있는 거야?
응.
어, 야, 살아있는 거야.
아까 일로 날라왔어.
나 해볼까? 나 그 할 수 있는데.
해봐.
기다려봐.
우와. 우와, 어떻게 했냐?
<laughs> 잘하지.
응. 5분, 10분 있고 갑니다. 안녕. 안녕, 오호리공원. 어머나. 정말 좋네요.
조금 덥지만 좋고요. 너무 습하고요. 여기 나비가 참 많군요. 이제 저희는 북오프에 갈 거예요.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팔 아파.
공원 찍막 데스.
아, 징막 성공.
성공. 한 번 넣으면 끝이야? 아니지.
계속 할 수 있어. 여기 넣고 이 버튼을 눌러야 돼.
아, 무서워. 하지 말걸.
응.
그냥 해볼까?
응. 봐봐. <laughs> 아니, 잡을 노력을 안 해, 얘는.
미친 거 아니야?
10층에 이게 있었어요. 다 없었는데.
야, 진짜 잃어버리면 안 돼.
드디어. 알았어.
알았어. 해도 되나? 3 each?
아, これ three please 이지랄.
250엔이 아니면 어떡해.
슬픈 거지 뭐. 그래, one.
1, 2.
맛있는 줄 알았는데.
우와, 정말 맛있다.
음. 뭐야 이거?
응.
이것 뿌린 건가? 왜 이렇게 맛있어?
全然戻ってきます。
야, 개맛있는데?
了解です。
너무 맛있다.
소스 뿌려서 됐을까?
美味しいですか？
응, おいしい。
아이,
これ、ロピアオリジナルの花緑の、
하나미?
No sauce?
あ、と、スパイスこれ。This spice.
아, 아.
아,
鳥にし、 Japanese number one spice.
아.
오. 아, 살까? 개맛있는데?
진짜, 야, 아니, 로피아 와야 돼. 아니, 진심, 로피아.
근데 이제 버터 이제 안 나와?
아니, 아, 그니까. 없더라. 아, 나 어떡해. 나 거지, 어? 어? 아, 괜찮아. <laughs> 나 이거 처음 먹어봐.
가만히 냅둘까?
아, 괜찮아. 딱 좋아.